네, In the Grip of Grace 로마서 강해 17번째 시간입니다. 합당한 예배라는 제목의 말씀 가지고 로마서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아멘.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구원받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삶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한량없는 은혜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라는 그 삶에 대해서, 그리고 구원의 방식이 우리의 어떤 공로나 우리의 선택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그 선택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오늘 이 12장 말씀을 통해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삶의 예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할 때에 헌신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제가 평소 헌신이라는 단어의 그 한자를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설명합니다. 드릴 헌, 몸신, 즉 헌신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때마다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가 지난 시간 계속 함께 살펴보았던 말씀과 같은 맥락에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존재입니다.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미 드려진 존재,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값이 치러진 존재, 곧 주님의 소유가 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주인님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이렇게 부르죠. 그 주님이 로드, 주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인님, 주인님 이렇게 부르면 뭔가 되게 굴복적이고 하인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우리가 뭔가 이 주인님이라고 표현하지 않는 주님이라는 표현을 하면 뭔가 어떤 고유 명사처럼 인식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는 주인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주님을.
그렇기 때문에 헌신이란 개념은 우리가 이미 드려진 존재임을 믿는 믿음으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헌신을 요구한다 이런 표현을 쓸 때 그거 잘못된 표현이에요. 이미 우리는 주님 것이고 이미 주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헌신을 요구할 그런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그저 우리가 이미 드려진 존재라는 것을 믿는 믿음의 차원에서 헌신이란 단어를 이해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내가 뭔가 헌신하는 존재로 인식하는 순간부터는 우리는 또다시 나의 헌신의 공로를 주장하려고 할 것이고, 그 인정은 우리 존재가 어떤 존재였는가? 우리 존재가 어떤 존재였습니까? 우리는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 죽을 죄인이었는데 그 존재를 망각한 채 내가 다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과 헌신을 거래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에 빠질 수 있다는 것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헌신을 산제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는 구약시대의 짐승 제물과 대비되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시대의 제물은 단회적인 것이고 반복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자신을 십자가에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반복된 제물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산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의 헌신은 거룩한 삶이어야 하고, 사도 바울은 이것을 제사가 아닌 예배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즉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의 구별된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우리가 주일마다 이렇게 공동체적으로 함께하는 예식적 예배와 구별하여 부를 때 이 예배를 우리는 삶의 예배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삶의 예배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저 어떻게든 뭐 살아가면은 그 삶이 예배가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사도 바울은 명확히 이 삶의 예배의 기준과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아멘. 삶의 예배의 첫 번째 기준과 방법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거룩이라는 단어의 뜻, 구별됨이라는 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으로부터 구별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이 시대와 구별되는 것입니다. 유행을 따라가기에 급급한 삶, 작고 사소한 것까지 세상의 흐름에 휘둘리다 보면 우리는 어느덧 세상과 다르지 않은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이따가 여러분들이 디브리핑을 하실 때에도 아마 그런 질문을 서로에게 나눌 것입니다. 최근에 내가 유행에 민감하게 반응했던 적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이런 질문 있죠. 저는 우리 교우들이 남들 다 하는 거 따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되게 사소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요. 그냥 이게 나의 신앙의 문제와 별로 직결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건데요. 작고 사소한 것까지 세상의 흐름에 휘둘려 있다 보면 내가 인식하지도 못했던 순간에 이미 나는 세상과 전혀 구별되지 않은 사람으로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후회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유행에 민감한 것보다 둔감한 것이 유익할 때가 많습니다. 부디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분별의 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것은 비단 말씀을 전하는 저를 예외한 내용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가 어떤 세상의 그런 풍조, 세상의 유행에 좀 둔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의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삶의 예배의 두 번째 기준과 방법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원이란 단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구원은 경건하고 거룩한 변화, 즉 거듭남, 중생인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거듭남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변화를 받으라 라는 이 현재 진행 명령형으로 쓰여진 이 의도를 생각해 볼 때에 우리 생각과 마음의 변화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야 함을 보여주는 것이죠. 즉 성도의 영적 성숙, 곧 성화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않고 생각과 마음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반복된 훈련을 통해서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삼가 늘 돌아보면서 내가 나도 모르게 고착화되고 있지는 않은가, 이 세상의 이념과 또 다른 이들이 몰려가는 그런 유행에 아주 재빠르게 물들고 있지는 않은가, 겸손히 우리 자신을 돌아봄 속에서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과 같이 변화되기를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예배인 것이죠. 삶의 예배의 세 번째 기준과 방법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의 분별은 어떤 감정이나 직감으로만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이들은 자신 안에 있는 어떤 느낌이나 감정을 너무도 신뢰한 나머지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또는 이렇게 결정한 것은요, 내 마음이 편해서이고요, 그 편안함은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뭐 이런 식의 말들을 참 많이 듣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것을 무조건 비난하거나 불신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매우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이죠. 성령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한 그러한 마음의 감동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감동조차도 성경 말씀이 기준되어서 분별되지 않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 생각인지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디모데후서 3장 16절로 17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그에게 온갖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경이라는 객관적 진리와 기도 가운데 주시는 주관적 체험이 함께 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머스트 교회는 이것을 말씀과 기도의 삶, 머스트 라이프라고 부르고, 사도 바울은 이것을 삶의 예배의 기준이자 방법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예배자로 그렇게 승리하길 원하신다면 지금 이 짧은 말씀 한 절 안에 담겨진 이 기준과 방법을 준행하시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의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산 제물로 살아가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의 연합과 공동체 속의 질서에 대해서 말합니다. 3절로 8절 말씀입니다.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각 사람은 서로 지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는 저마다 다른 신령한 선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그것이 예언이면 믿음의 정도에 맞게 예언할 것이요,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 가르치는 사람이면 가르치는 일에, 권면하는 사람이면 권면하는 일에 힘쓸 것이요, 나누어 주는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지도하는 사람은 열성으로, 자선을 베푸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아멘. 믿음의 분량은 사람마다 다르며 각자 분수에 맞게 생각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교리 공부를 통해서도 다루었듯이 우리 각 사람의 믿음은 내가 성취하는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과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전인격적으로 아멘 하면서 받아들이는 도구가 믿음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이 믿음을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맞는 분량으로 선물해 주신 것입니다. 그 선물의 차이가 있습니다. 믿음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물의 차이로 인해서 질서가 필요하게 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은사를 따라서 공동체를 섬기게 되어 있고, 그리고 그렇게 한 몸으로서 예배를 이루어갑니다.
예언, 섬김, 가르침, 권면, 나눔, 지도, 자비. 오늘 이 성경에 나온 은사의 종류들입니다. 이 모든 은사들은 주님의 교회를 위한 선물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우리 개인의 삶에서 공동체적 삶으로의 연결이고, 허락하신 은사를 따라 이렇게 공동체 신앙을 영위할 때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공동체적 예배와 또 하나님이 기뻐 영광 받으시는 각 사람의 삶의 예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하는 은사를 가진 사람은, 즉 하나님께서 맡길 예, 말씀, 언, 물론 이 예언이라는 단어의 본 뜻을 우리가 사전적 의미로 찾아보면 앞날을 내다보는 말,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지만, 사실 보다 더 정확한 이 예언의 의미를 저는 한자로 만약에 푼다면 맡길 예 말씀 언이라고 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언의 은사를 이야기할 때 마치 점쟁이처럼 미래의 말을 읊어대는 것이 다 예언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비성경적 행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말씀을 선제적으로 선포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때로는 현실에 대한 회개의 메시지도 있었지만, 그러나 앞날에 하나님께서 어떤 심판을 하실 것인지에 대한, 앞날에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성취하실 것인지에 대한 그런 예언적 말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의 참된 의미는 그 어떤 예언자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예언자를 선택하시고 그 예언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통로로 삼으셨다는 차원에서 맡길 예 말씀은 맡겨진 말씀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통로일 뿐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신약 교회에서도 예언의 은사 이렇게 얘기했을 때 마치 그냥 자신의 마음 가운데 드는 그런 감동 같은 생각들을 자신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풀어내는 것을 예언의 은사인 것처럼 생각해서 뭐 어디 기도받으러 가고 또 어떤 목사님한테 앞에 나에게 무슨 일이 있을 건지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대신 물어봐달라고 말하는 식의 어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은사주의적 이단적 사역의 행태들이 오늘날 한국교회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교회가 어려움과 혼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의 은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말씀을 전달하는 것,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보다 더 건강한 해석이겠죠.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전하는 은사를 가진 사람의 믿음 정도가 그를 포함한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 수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런 예언의 은사를 선물로 받은 사람들의 대표적인 직분자들이 바로 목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 뭔가 앞날을 내다보는 그런 차원의 예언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전하라고 세우신 직분자가 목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목사의 믿음의 성숙을 위해서 그 목사 개인은 성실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계속하여 기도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바르게 가르쳐 주시는 것을 바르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역량이 결국 공동체의 것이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성도들은 이런 예언의 은사를 가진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우리에게 꼭 말씀하시길 원하시는 그런 말씀만이 전달되고 선포되는 그런 교회가 될 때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의 현장이 될 것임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0절로 12절, 예언자들은 이 구원을 자세히 살피고 연구하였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이 받을 은혜를 예언하였습니다. 누구에게 또는 어떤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날지를 그들이 연구할 때에 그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리스도에게 닥칠 고난과 그 뒤에 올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드러내 주셨습니다. 예언자들은 자기들이 섬긴 그 일들이 자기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것임을 계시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일들은 하늘로부터 보내주신 성령을 힘입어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그 일들은 천사들도 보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에게 허락하신 여러 은사들 가운데 특별히 이 예언의 은사를 대표적으로 들어 설명해 드림으로 인하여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주신 그런 믿음의 분량과 또 그 질서를 따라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섬김의 직분을 받은 이들, 공동체를 섬기는 것이죠. 말 그대로 섬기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은 마치 직분이라는 것이 위에 있는 사람인 것처럼 인식될 때가 참 많습니다. 교회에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서 성경에 등장하는 세 개의 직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목사, 장로, 집사입니다. 이 세 가지 직분 외에 성경은 다른 직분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목사는 어떤 일을 섬기는 사람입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일로 섬기는 사람입니다. 장로는 어떤 섬김을 하는 사람입니까? 성도들을 권면하고 목양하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집사는 어떤 섬김을 합니까? 구제의 일과 교회의 재정과 실무를 위해서 충실히 일하는 그런 섬김을 하는 직분자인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기능은 철저히 하나님께서 교회에 두신 성경적 방법입니다. 성경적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이러한 기준과 방법을 따라서 행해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기준과 방법에 따라서 교회가 운영되지 않다 보니까 교회 안에 수많은 경쟁과 교회 안에 수많은 질투와 교회 안에 수많은 비본질적인 것들이 교회의 질서를 흐트러 놓게 됩니다. 이것은 앞서 산 제물된 성도 개인의 삶의 예배가 자기 멋대로 그냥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합당한 예배가 되기 위해서 세워진 세 가지의 기준을 따라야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합당한 예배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의 이치인 것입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각 사람이 연합된 교회는 한 몸을 이루는 이 성경적 기준과 방법을 잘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우들은 우리 교회에 하루빨리 장로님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건강한 목양과 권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세워진 목사와 집사가 성경적인 기준을 따라서 이 교회를 하나님 영광 받으실 만큼의 섬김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주님께 드려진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주님을 주인님이라고 부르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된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공동체를 섬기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럴 때에 우리 각 사람의 삶의 예배와 우리 교회의 공동체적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합당한 예배, 합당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되는 삶, 그런 사람으로 한 주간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